또한 수많은 시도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변신과 마법 인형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상실감을 케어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런칭 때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요런 내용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NC에서 이제 미니게임을 하나 했는데 이게 뭐 비행기랑 비슷하다고 해서 종료를 했다고 하는데 좀 솔직히 비행기를 핑계를 댄다는 게 참 좀 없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자, 항공참사와 맞물린 우연 NC 미니게임 이벤트 조기종료 해프닝이라는 내용인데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C소프트가 진행하던 미니게임 이벤트를 제주항공 참사 애도를 명분으로 조기에 중단한 것을 두고 이용자들한테 입결에 올랐다. 소비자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이벤트를 중단하는 반면 신년 패키지 판매 아이템은 정상적으로 진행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패키지는 그대로 팔아. 대신에 이벤트 종료. 왜? 참사 때문이야. 핑계 장난 아니네. 해당 미니게임은 비행기가 한 행성에 불시착한 후 생존자가 떨어지는 불덩이와 운석을 피해서 진행하는 것으로 일정 점수를 획득하면 경품에 응모하는 방식의 이벤트다. 아무 상관이 없잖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냥 이거는 행성이잖아. 지금 그 비행기 무한의 그 비행기 사태랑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냥 생존을 했잖아. 그리고 이거는 불시착한 뒤에 생존을 했잖아. 그리고 무슨 상관이야 이게. 그리고 행성이잖아. 지구도 아니고 행성이잖아요. 그리고 무슨 상관입니까? 아무 상관도 없잖아 이거. 그러나 참사 발생 이전인 24일 시작한 것이나 참사를 연상할 소지가 있다는 판단에 관련된 이벤트가 중지된 것이다. 유저에게 돈 주는 이벤트는 애도를 핑계로 중단하고 돈벌이는 그대로 한다. 예, 이거는 진짜 비판받을 만해요. 왜냐면 패키지도 없애야 돼. 그러면 패키지도 없애야지. 그럴 것 같으면 이벤트도 없앨 것 같으면 다 없애야지. 없애고 그 다음에 내든지. 그게 뭐냐고 이게. 일각에서 비판이 나왔으나 전국적인 추모에 동참해 일상적인 서비스 제공과 재화 판매 이외에는 이벤트를 중단한 것이니 문제가 없다 라는 그런 반론이 있었다. 이거는 어디서 나온 반론일까요? 아무튼 NC는 애도 기간이 끝난 이후에 이벤트를 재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파악됐다. 글쎄요, 안 하겠죠. 개소리겠죠. 2일날 업계에 따르면 NC는 지난 1일 자사 게임 이용 고객을 대상으로 공지를 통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거 생명을 잃었습니다. 애도를 전합니다. 아니 게임을 서비스하지 마. 그러면 애도 기간 동안에 차라리 이럴 거면 게임을 없애 일주일 동안. 그러면 아니 뭐 하는 거냐고 이게. 이벤트를 안 한다는 게 이게 무슨 얘기야. 이것 때문에 이거 아무 상관이 없잖아. 그리고 게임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걸 가지고 왜 이딴 핑계를 대고 있냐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거 하나도 말이 안 맞잖아. 그리고 애시당초 25년 1월 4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이면 게임도 못하게 해. 그냥 리니지 W 접어. 당분간 일주일 동안. 아, 저희 국가 애도 기간 해야 되니까 저희 일주일 동안 리니지 W 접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든지. 그러진 않을 거잖아. 아니 그러진 않을 거잖아요. 안 그럴 거도 왜 이렇게 하냐고. 사람들 바보 만드는 거지 이게. 바로 퍼플 라운지 미니게임 스페셜 모드 이벤트를 중단하기로 했다. 니들 마음대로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이거는 뭐 하는 거냐고 도대체.
해당 이벤트는 NC게임 이용자들이 퍼플 앱을 통해 참여할 수 있었다. 비행기가 한 행성에 불시착하고 생존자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운석과 불덩이를 피하는 간단한 미니게임을 진행하고 미니게임에서 일정 점수 이상을 받으면 자동으로 이벤트에 응모하는 방식이다. 이벤트에 당첨되면 3만원 주유권을 수령할 수 있게 한 것이다. 당초는 1월 5일까지 진행할 예정이었다. 이미 끝났죠. 퍼플 앱은 게임 이용자들이 접속하는 플랫폼으로 그냥 그런 플랫폼입니다. 퍼플 앱이. 해당 미니게임은 컨셉상 최근 발생한 참사를 연상케 할 소지가 있어 이의 중단이 불가피했던 것으로 풀이된다. 말이 안 돼요 이거. 그냥 지들이 하기 싫었던 거지 뭐. 이날 해당 공지 직후 별도의 공지를 통해 리니지W 신규로 추가된 웰컴 2025 달고나 세트를 1일부터 8일까지 판매한다. 아니 판매는 애도 기간에 포함이 안 돼. 왜냐? 돈 주고 사는 거니까. 돈 주고 사는 거는 절대 애도 기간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냥 이벤트는 하기 싫으니까. 돈 줘야 되는데 왜 하냐고 없애는 거지. 참사가 있는데요? 안 되겠는데 바로 꺼버리겠습니다 하고 종료. 아 근데 대신에 돈 주고 파는 건 괜찮아요? 이런 거잖아. <laughs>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것이 바로 NC소프트다. <laughs> 여기 올라와 있네. 달고나 세트 판매 1일부터 1월 8일까지는 또 판다. 이런 거 패키지는 또 판매합니다. 패키지는 아무 상관없어요 선생님들. 선생님 죄송한데 패키지는 아무 상관없어 사셔도 돼요. 대신에 이벤트는 안 돼요. 이벤트는 돈 줘야 되는 거니까 안 돼. 그런 거죠. NC 관계자는 국가 애도 기간인 만큼 이벤트 형식의 콘텐츠는 중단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국가 애도 기간 중 각 영업장을 문을 열고 정상 운영은 하지만 이벤트 등을 진행하지 않는 것과 같은 취지다. <laughs> 아니 이벤트 안 하는 데가 어디냐고. 아니 게임사 중에서 지금 이벤트 안 하는 데가 있어. 그리고 그러면 니케나 이런 데는 이벤트 하고 있는데 그럼 그거는 뭐야 도대체? 다른 서브컬처나 이런 데는 이벤트 하는데 그것 잘못된 거야 그러면? <laughs> 아이 웃겨. 하여튼 핑계가, 아니 핑계 또 가짠치 않은 핑계도 좀 대지 마. 그리고 아니 핑계를 댈 거면 진짜 그럴싸한 좀 핑계를 대든지 가짠치도 않잖아 너무 핑계가. 그냥 일부 이용자들은 돈 나가는 이벤트는 애도 핑계대고 중단하고 돈 들어오는 이벤트 상품은 계속 판다면서 곱지 않은 시선을 보이는 양상이다. 그러나 우리 개돼지 형님들 돈 주고 사실 거잖아요. 이래도 안 접으실 거잖아. 이래도 안 접으실 거잖아. 이렇게 해도 우리 개돼지 형님들 절대 안 접으실 거잖아. 이렇게 해도, 이렇게 NC소프트가 개지랄병 떨어도, 솔직히 제가 좀 과격하게 얘기하지만 개지랄병을 떨어도 절대 안 접으실 거잖아요. 우리 흑우 형님들 절대 안 접으실 거잖아. 이렇게 해도. 그러니까 NC가 그냥 자신감 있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너희 안 접을 거잖아. 너희 돈 쓴 거 아까워서 지금 플레이할 거잖아. 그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NC만의 잘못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거를 해주는 개돼지 형님들도 잘못된 거예요. 개돼지 형님들이 돈 주고 사니까 그러니까 하는 거 아닙니까? NC도. 우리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린애들도 그렇잖아요. 처음에 하지마 하지마 했다가 이거는 왜 하지마라는 건지 이유를 알려주고 설명하고 그게 안 되면은 잘못된 거에 대해서 뭐라 하고 지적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고치는 거잖아, 애들도. 그게 아니라 계속 그렇게 떼쓰고 이렇게 울고 지랄 염병 떨어도 사준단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과자 사줄게, 장난감 사줄게. 그러면서 사준다고 계속. 애가 울든 떼쓰든 지랄 염병을 떨든 바닥에 드러눕든 밖에서 자든 그냥 사준다고. 그러면 애가 어떻게 돼? 그 애도 삐뚤어질 거 아니야. 똑같은 거야 이것도. 걔 염병을 떨고 이렇게 해도 결국 돈 주고 사주잖아요. 개돼지 형님들이. 결국 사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기업의 습관도요, 소비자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소비자가 정말 이렇게 안 해가지고 진짜 우리 안 할래 해라고 해서 안 하게 되면 기업도 그러면 꿇는다고 무릎 바로. 근데 우리 개돼지 형님들 절대 그럴 생각 없잖아요. 죽을 때까지 하실 거잖아 어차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개돼지 형님들께서 어차피 하실 거기 때문에 NC는 그렇게 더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앞으로 NC가 이거보다 더한 행동을 해도 저는 그걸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개돼지 형님들은 아마 더한 행동을 할 거야 NC는 앞으로. 뭐 그전에도 더한 행동 했잖아요. 문양사태 터졌지, 골프채 터졌지, 여러 가지가 다 터졌지만 그래도 하잖아 지금도. 지금도 하시잖아요. 지금 문양, 골프채 이런 거 다 터졌잖아. 그리고 뭐 앞에서 경비 하나 쫓아내고 그런 거 다 했지만 그래도 사주잖아요. 그래도 패키지 팔으면 사주잖아. 머리가 뇌가 빠진 것처럼 사주잖아 그냥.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돼지 형님들 절대 포기 못하니까 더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멈추지 않아요. 아무튼 뭐 그래서 NC 게임 전용 플랫폼에서 이루어지는 캐주얼한 게임 플레이와 응모를 통해 소액 규모 생필품 상품권을 수령하는 것도 애도 분위기에 반한다. 보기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이다. 이벤트를 중단했으나 신년기념 패키지 아이템 상품을 곧바로 판매한 것이 이율배반적으로 보일 여지도 있다는 평가다. 당연하죠. 그러나 우리 개돼지 형님들 사주실 거니까 NC는 걱정 없어요. 개돼지 형님들 어차피 사주실 거잖아. NC한테. NC가 뭘 팔든 뭔 지랄병을 하든 다 사주실 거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NC는 그냥 파는 거야. 안 접으실 거잖아요 어차피. NC 게임 안 하실 거 아니잖아. 어차피 평생 하실 거잖아. 그러면 그 형님들 어차피 사주실 거라고. 그 NC는 절대 거기서 나는 한 발짝도 양보 안 하지. 내가 사업체라도 양보 안 해. 내가 뭘 하든지 말든지 니들 어차피 사줄 거면은 내가 양보할 이유가 없잖아. 그런 거랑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도는 하되 특별한 이벤트를 삼가는 것은 맞고 기업들은 정상적으로 영업을 해야 경제가 돌아가는 거 아니냐. 씨, 언제 기업을, 당신 기업 걱정할 생각 있으면은 당신 월급 걱정을 하세요. NC 리니지 W 외에도 넥슨, 넷마블 등 주요 게임사들의 게임이 신년 패키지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점을 들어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 다른 데도 신년 패키지 파니까 우리 아무 때나 팔아도 되잖아. 그런 얘기죠. 그래서 신년 패키지 상품 판매도 일상적인 게임 서비스에 뒤따르는 상행이라는 것이다. 우리는 그냥 원래 파는 거 파는 것 뿐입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NC는 애도 기간이 종료된 후 해당 미니게임 이벤트를 재개하거나 그럴 일 없습니다. 재개 없이 참여한 이용자들에게 일괄적으로 혜택을 제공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다. 뭐 그래봐야 뭐 몇 개 주고 말겠죠. 기존에 주는 것보다 더 싸게 주겠죠. NC가 원래 그런 기업이니까. 어디 중소기업만도 못한 게임사기 때문에 절대 NC소프트가 뭘 더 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국내 게임사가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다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국내 게임사가 이딴 식으로 하기 때문에 징벌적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 자, 항공참사와 맞물린 우연 엔씨 미니게임 이벤트 조기종료 해프닝이란 내용인데요. 자, 앞으로 NC소프트가 어떤 식으로 계속 굴러갈 수 있을지, 소비자들이 계속 이런 상황에서도 패키지를 돈 주고 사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